둥근 해가 떴습니다. 자리에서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를 닦자. 윗니 아래 깨끗이. 세수할 때는 깨끗이 이쪽 저쪽 목 닦고 머리 빗고 거울을 보고 유치원에 갑니다. 세수 다 했어요?
네.
패티도 세수시켜주고 뽀로로도 시켜줘야지. 그치? 목도 닦았어요? 네. 발도 닦으세요. 옳지. 옳지. 이제 엄마가 검사할 거예요. 깨끗이 닦았는지. 어, 옳지. 잘했어요. 아, 이쁘다. 춤도 잘 추네. 아이고. 응. 아이고, 신나라.